가을이 깊어가니 산하대지가 다 홍엽의 색깔로다가 물들어가고 그렇다. 대기는 청량하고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청명하고 청량하고 아주 쾌적한 그런 느낌이 드네. 놀기도 좋고 공부하기도 좋고 여행하기도 좋고 돈 벌기도 좋고 뭐든지 하기 좋은 때라. 계절적으로 봐서. 사시사철 날씨가 맨날 이렇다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근데 이 사람은 생각은 상대성을 항상 요구하기 때문에 봄이 되고 그러면은 가을이 오기를 고대하고, 가을이 되면은 흰눈 내린 싸늘한 겨울을 또 생각을 하고 오기를 기다리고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상대성을 부르는 거야. 우리가 요구하는 자체가. 하얀 것은 검은 것을 불러들이고 좋아하고, 검은 것은 또 항상 흰 것을 또 좋아한다 이 말이야. 빨강, 초록, 뭐 분홍 다 서로가 상대성이라서 이 비유가 될라나? 남의 떡이 크게 보인다고. 나는 항상 행복하지 않고 불행한 것 같고, 남은 항상 다들 행복하게 사는 것 같고, 그런 그 비유를 하고 스스로가 움츠러들고 그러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나를 갖다 당당히 내세워야 돼. 자아를 확립해서. 그러면은 보이고 들리는 온갖 주하는 곳마다 다 주인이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상대성을 염두에 두지 말고 내 자신에 갖다 내 자신을 세워야 돼. 바르게 떳떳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쫄 일이 없지. 부자한테도 쫄 일이 없고, 가난하다고 해서 뭐 그렇게 움츠러들 일도 없고, 마음이 쫄고 가난하다고 비교하고 여러 가지 그렇게 패배의식이 쌓이는 건 결국은 내 마음이 고품격으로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거든. 상대성이라서 그런지 항상 비교를 하거든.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라고. 남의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이 중생 심리가 그래. 심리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예. 이건 뭐 아주 착한 사람도 많지요. 잘 되는 것을 좋아해주고 격려해주고 따라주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런 거 싫어하거든. 지 잘 되는 것만 생각하고 너무 잘 되는 꼴을 못 봐. 그 이제 우리나라 그 속담인가? 그런 말 있잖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친구가 잘 되는 것도 못 봐주는 거야. 나보다 밑에 있어야지. 근데 그 생각을 뛰어넘어야 돼. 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을 뛰어넘어야 돼. 부정적인 생각을 뛰어넘고. 그러면 자기를 확립을 하거든. 그러면 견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 홀로 유유자적. 응? 행복한 그 자리를 항상 지키는 거예요. 그거 보고 일여하다고 하잖아요. 일여. 한결같이 마음이, 예, 흩어지지 않고 항상 그 페이스를 유지하는 거야. 예. 누가 뭐라고 하든, 응? 욕을 하든 비방을 하든 손실을 보든, 응? 그런데 관여치 않고, 이 몸과 마음이 사실은 공한 것이거든. 비어있어, 비어있어, 텅 비었다고 하면 그것까지는 이해하기도 어렵고, 그건 일부 전문 수행인들이 하는 소리고, 그건 또 깨닫는 경지 무아에 들어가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보통 사람들이 사는 데다가 그걸 갖다가 놓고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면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알아듣지도 못할 뿐더러 그렇게 되지도 않고, 우선 그 사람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에 먹고 살고 좀 풍족하게 사는 것이 어떨까. 우선 재물, 돈이 걱정이지. 돈. 돈이 있으면 또 돈만 가진 사람 또 그 만족을 못 하더라니까. 또 뭐 이름을 좀 날리려고 명예심이 막 생겨. 돈만 가지고는 양이 안 차. 돈만 갖고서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또 이제 좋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을 얻고 싶거든. 있어도 또 얻고 싶어. 몰래라도. 그러니까 돈만 있어갖고서는 안 되고, 배고플 때 돈 돈 하지. 배가 부른 사람은 돈만 갖고 못 살아요. 사랑도 있어야 되고 명예도 있어야 하고 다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거기에서부터 초연해서 나를 세우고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내 자리를, 그 페이스를 잘 지키고 흔들리지 않고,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태풍이 부나 누가 나를 비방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거기에 동요되지 않고, 남이 나보고 유식하다고 하든 무식하다고 하든 칭찬을 하든 못생겼다 하든 뭐 그런 거 관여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나대로의 세상을 바르게 보고 안정되게 평생을 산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지. 우선 행복하니까. 돈만 갖고서는 성공이 안 되는 거예요. 물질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이 있잖아. 삼일수심은 천재고요 백년탐물은 일조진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는지 우리 불자들은 알겠지요? 삼일수심은 천재고, 3일 동안, 응? 마음을 닦은 것은 천년의 보배가 된다. 그 소리거든요. 백년 탐물은 일조진이다. 백년을 탐한, 응? 탐한 마음, 탐한 물건, 이런 것은 다 하루아침에 티끌이라. 사상노각. 응? 그것도 그 속성을 제대로 꿰뚫어서 이해하기도 쉽지 않은 거야. 말은 뭐 그냥 그건 누구나 다 안다고 그러지만은 아주 거기에 아주 그냥 심취해 가지고 철저하게 그 도리를 알고 보면은 그걸 실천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거든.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야. 그냥 겉으로만 아는 거지. 그러니까 그 재주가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재주가 많은 사람들이 할 줄은 여러 가지 잘 알아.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뭐 못하는 게 없지. 그런데 제대로 정통하게 아는 것이 없으니까 항상 고달프지. 그래서 오죽하면 그 말이 있겠어요. 한 길을 가고 한 우물을 파라고.
근데 그 옛날에는 그 말이 통했는데 요즘은 한우물 파가지고서 그 물이 안 나오면 어떡하느냐 또 <laughs> 그렇게 의심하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 참 대체로 참 한우물을 죽게 팠는데 물이 안 나오면 어쩌노? 또 다른 데 파야 되지? 예. 그러니까 비유할 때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한우물을 필요한 일에 있어서 한우물을 계속 꾸준하게 정통하게 공부를 하고 기술을 익히면은 만족한 때가 온다는 얘기지요. 우리가 참선을 하잖아. 참선. 마음의 끈을 내려놔야 돼. 마음의 끈을. 예. 화두를 들면서 염불을 하면서 간경을 하면서, 예? 마음의 긴장 끈을 딱 내려놓아야 되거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좌선을 하는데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 기운이 어깨에 뭉치고 목에 뭉치고 하면 오히려 병이 생겨버려. 그러니까 비유가 될라나? 애기들 잠잘 때 있잖아. 애기들 잠잘 때 새끈새끈 자거든. 예, 아무 부담감이 없이 그렇게 자는 거야. 아무 부담감이 없이. 예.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참선을 해도 어거지로 힘으로 쓰려고 하면 안 돼. 염불도 그렇고. 예? 어떤 사람은 그러더만 스님들 염불하는 걸 힘있게 아주 소리가 쩌렁쩌렁하게 울리면 염불 잘한다고 그러고, 노인 스님이, 응? 노스님이 염불을 하는데 기운이 없어가지고 목소리도 살살 작게 하고 그러면은 양이 안 찬다고 그러고 염불 잘 못한다고 그러고, 그렇게 힘이다가 또 기운, 거기다, 힘을 우선으로 해가지고서, 거기다가 맞추더만. 근데 힘이라고 하는 것은 허망한 거야. 그렇게 따지면 젊은 사람이 제일이지, 뭐든지. 예. 그러면 도 닦은 50년, 70년 도 닦은 노승들은 염불을 해도 헛일이라 소리가 되잖아. 그러니까 염불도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환심일법이 총섭쟁이라고 그러잖아. 관안한 한 생각이 모든 생을 섭수한다.
염불도 마음으로 하는 것이거든. 관심법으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사극 영화 있잖아. 그 김영철이 <clears throat> 뭐요? 궁예 나오는데 그 관심법 소리를 많이 해서더만. 마음으로 관한다 이 소리거든. 예. 마음이 마음을 관하는 거야. 그러면 관하는 놈은 누구고 관하는 것을 받는 놈은 누구냐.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만, 하여튼 말과 글을 사용해서 이용해서 하려고 하니까 그 소리를 하는 거야. 관하라 그러거든. 관하는 대상과 주관과 객관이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 말은 있잖아. 말은 주관과 객관이 두 개가 있거든. 근데 관을 해서 들어가면은 주관과 객관이 사라져야 돼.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주관과 객관이 사라진 그 경지가 바로 말하자면은 통일된 곳이거든. 일이요. 응? 일이요. 거기 들어가면 이제 편안하지. 거기는 이제 말하자면은 긴장도 없고 편안해. 애기들 잠잘 때 새끈새끈 잠잘 때 아무 생각이 없이 그렇게 자는 것처럼 아무 번뇌가 없는 거지. 예. 목에다 힘줄 일도 없고 어깨에다 힘줄 일도 없고 힘으로다가 수행을 할 일도 없고 그냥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면 물결 치는 대로 표현하자면 그냥 아무 조작이 없이, 응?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염불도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설사 목소리가 적어서 들릴라 말라 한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그 정심의, 예? 정심의 그 도력은 마음에서 우러나오거든. 그러면 그 관하는 그 한 생각, 그 관심, 그 마음 자체가, 응? 예. 우주로 다 퍼지네. 우주로 다 퍼져. 정심, 바른 생각이 퍼지는 거야. 그러면은 그 바른 생각은 누구든지 받으면은, 누구든지 거기에 닿기만 해도, 예, 그걸 느끼고 닿기만 해도, 말하자면은 번뇌가 사그러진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그 그 관심법의 일여의 경지의 조작 없는 마음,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지. 그거 이해하면은 무당들이 헛짓을 않지. 예. 무당들이 헛짓을 안 해. 그거 이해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쉬울 것 같지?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 그걸 이해를 할 것 같으면은 공의 세계로 들어가 버려. 조작 없는 공의 세계. 참선한답시고 목에다 어깨에다 힘주고, 어? 단전호흡 한답시고 숨을 고르면서 씩씩거리고 할 일도 없고 그런 것입니다. 예, 그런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알려면은 그것도 참 많은 세월 동안의 고뇌와 일진일퇴 나갔다 후퇴했다가 마음이 그러거든. 맞는 듯 안 맞는 듯 긴가 민가 이걸 오래오래 쉬운 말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오면서 나무가 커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마음의 국량이 커지면서 번뇌를 조복하는 때가 오거든. 그러면 이제 그 이해력도 달라지고 지혜가 생기거든. 그걸 모르면은 남의 거, 남의 말, 남의 거 갖고 장사하는 거야. 쉬운 말로. 옛날에 다 남이 해놓은 그 소리 갖고 장사하는 수뿐이 장사하는 거지. 자기 것이 없으니까 자기 살림살이가 남의 거. 그러니까 정신이 남의 거라 남의 거, 지 건 없는 거야. 그래갖고 되겠어요? 그림을 그리든지 글씨, 붓글씨를 쓰든지 처음에는 선생 필체라든가 선생 그림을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그대로 이제 그 그리잖아. 예. 근데 오래오래 하다 보면 자기 필력과 자기의 화풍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자기 것이 되는 것이거든. 예. 그러니까 참선 수행도 마찬가지라. 처음에는 그렇게 하고, 경전도 마찬가지고 이해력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 사과에도 그랬잖아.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이런 사과가 다 경계가 다르잖아. 예. 물론 뭐 수다원 과만 들어가도 예류과라고 해가지고서 도의 흐름에 들어간다고 그러거든. 예. 그러니까 그 차별의 그런 경계가 있다 이 말이거든. 그 성인류에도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뭐 돈어 돈수도 하고 돈어 점수도 얘기하고 막 이래. 하여튼 옛날에 그저 고려 때 그 보조국사는 55살인가 열반을 하셨거든. 55살. 요즘 같으면 55살이면 애들이지, 애들. 우리 은사 스님이 62살에 돌아가셨어. 내가 그때 20대 갓 넘었는데 엄청 엄청 큰 스님으로 보이더라니까. 내 눈에는 이 세상에서. 내가 70이 넘고 보니까, 생각해 보니까 애들이라 애들. 60대는 보는 가치가 그렇게 다릅니다. 거기는 뭐 나이 갖고서 모든 것을 다 척도를 판단할 수가 없겠지요. 고려 때의 나옹 스님도 58살인가 돌아가셨고, 그랬지? 신라 때의 그 누구냐, 원효대사는 69살인가 돌아가셨고, 그랬지? 요즘 보면은 뭐 한말로 한참 살아야 될 그런 나이들이라. 옛날에는 그렇게 오래 못 살았어. 거기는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40, 50년 전만 해도 60 환갑잔치를 했잖아. 환갑잔치. 환갑잔치를 했는데 그만큼 60까지 살기도 어렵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지요. 환갑잔치 한다는 그 소리는 오래 살았다 그동안 이런 뜻이거든. 근데 요즘 환갑잔치 하는 사람이 누가 있나. 생일잔치는 해도 환갑잔치는 안 해. 몰라 하는 사람이 있을지. 친구들하고 모아가지고 내 이제 60 됐으니까 이제 이만큼 살았으니까 같이 나눠서 같이 모여서 같이 먹고 즐기자 해서 초청해서 그렇게 먹는 사람도 있겠지. 그렇지만 가만히 보니까 환갑잔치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 칠순잔치, 팔순잔치, 구순잔치는 하더만. 근데 어찌 보면 참 병원에 입원 않고 평생 동안 70년, 80년을 산다는 것도 쉬운 일이지. 보통 건강력이 아니지. 이 납승도 병원에 가서 병으로다가 입원을 한 때가 없구만. 지금까지 70이 넘도록. 한 번 딱 캄보디아인가 이제 도반들하고 이제 성지순례 갔었거든. 물을 갈아먹어서 그런지 배탈이 나가지고 설사병이 생겨가지고 아이고 참말로 엄청난 애를 먹었구만. 그래가지고 그때만 해도 이제 그 풍토병이니 여러 가지 이제 남방 갔다 오면은 여러 가지 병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 전염병일 수도 있고 하거든. 그러니까 신고를 해야 돼. 아프면은 병원에 가서. 그러면은 병원에 가면 이제 독방을 줍니다. 독방을 주면은 이제 설사병 같은 경우는 일단 독방을 줘. 뭐 콜레라도 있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서 이제 4, 5일 동안 독방에서 내가 이제 있으면서 설사병을 얻어가지고서 그렇게 입원을 한 때는 있었지. 그 다음에 무슨 다른 병으로 입원을 아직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나름대로의 물론 뭐 전생에 타고난 그런 몸의 건강복도 있겠지만은 관리를 나름대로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은 밥을 먹으면 하루에 꼭 무슨 일이 있어도 평생 동안 하루도 안 걸르고 이빨을 두 번씩은 꼭 닦고 자고, 무슨 일이 있어도. 예. 그랬지. 그리고 되도록이면 저녁에는 과식을 않고 나가서 별로 놀지도 않고, 그런 그 건강을 관리를 건강 차원에서 그렇게 이제 생활을 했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식 같은 것도 많이 않고, 단지 이제 젊었을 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살기가 어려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사는 것이 부실했어. 그러니까 뭐 음식이 거칠은 걸 먹었지. 먹는 둥 마는 둥 조금 먹기도 하고 많이 먹기도 하다 보니까 위장병이 생기더라고. 근데 젊었을 때는 약 몇 번 먹으면 그냥 나서버려. 뭐 완전히 나선 건 아닐 테지만 하여튼 나선 거 같이 생각돼 가지고 병 생각을 않고 지냈는데, 그게 이제 누적되니까 나이를 먹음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살살 나타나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위장병이 좀 있어가지고, 그 이제 근래에 들어와서 좀 고생을 좀 했지.
그래서 음식을 잘 이제 조심해서 먹고, 뭐 그 다음에는 병원에 뭐 특별히 입원한 게 없으니까 그랬습니다. 그리고 병원도 65살까지는 내가 병원에 잘 가지도 않았지. 병원에 갈 일이 없으니까. 65 넘으니까 살살 몸이 배신 기운이 나타나더만. 그래가지고 병원에 이제 가서 검사도 받고, 위장이 안 좋으면 약도 지어 먹고 막 이러면서 병원을 이제 가까이 하게 됐지요. 평생 동안 병원 안 간다는 것도 쉬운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젊어서부터도 병원 신세를 져가면서도 사는 사람도 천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엄청나게 많거든. 젊은 애들도 심지어 암 같은 거 걸려가지고, 응? 당뇨, 뭐, 암, 뭐 그런 게 걸려가지고, 일찍 죽는 애들도 있잖아. 몸 관리, 마음 관리를 잘 해서 수행 삼아서 그렇게 해야 그래도 조금이나마 더 쾌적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이 따뜻한 가을날에 홀로 두서없이 말세계를 풀어놔 봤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모두 다 행복하시고 또 인연이 있으면 만납시다. 나무 관세음보살.